欢迎光临 차이나는중국어 청청입니다. 大家好，我是 ChengCheng. 지난 여름에 청춘 로맨스 드라마 偷偷藏不住 방송하고 나서 중국 국내에서 해외까지 큰 인기를 받았습니다. 특히 남자 주인공 陈哲远은 그중 인물 段嘉许를 아주 디테일하고 매력적이게 연기했습니다. 방송하고 나서는 陈哲远 대중들의 인정하고 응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의 채널도 偷偷藏不住 때문에 많이 시청자들 찾아와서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陈哲远 2편을 원하는 시청자들 많이 계셔서 이번에 陈哲远 2편 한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4년 1월 17일 陈哲远 주연한 선협극 仙剑4 iqiyi에서 공개했습니다. 仙剑4 지금 현재 방송 중입니다. 저도 이 드라마 공개하자마자 바로 봤어요. 지금까지는 아주 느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陈哲远 2탄과 동시에 선협극 仙剑4도 같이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우선 배우 陈哲远 잘 모르는 시청자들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陈哲远 1996년 10월 29일 중국 광동深圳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중국 남자 배우예요.深圳대학교 연기학과 졸업했습니다. 대표 작품은 偷偷藏不住,我的反派男友,暗格里的秘密 그리고 지금 현재 방송 중인 선협극 仙剑4 등등 많습니다. 2022년 9월 청춘 로맨스 드라마 我的反派男友 때문에 저희 채널도 陈哲远 1탄 제작했습니다. 我的反派男友 방송하고 나서 7.4점이라는 높은 점수 받았습니다. 신선한 설정하고 달콤한 로맨스 스토리 때문에 수많은 시청자들 이 드라마 보고 나서 좋은 평가 주었습니다. 陈哲远 연기한 남자 주인공 샤오디 캐릭터는 반전 매력이 아주 많은 캐릭터입니다. 귀엽고 잘생겼고 재밌어요. 이 드라마 끝나고 나서 陈哲远은 역시 수많은 시청자들이 가장 기대하는 남자 배우 중에 한 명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2023년 여름에 쩌루스하고 공동 주연한 청춘 로맨스 드라마 偷偷藏不住 방송했습니다. 偷偷藏不住 여러분 아시다시피 너무 달콤하고 재밌고 인기가 많습니다. 방송하고 나서 지금까지는 점수는 6.7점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인기 소설로 각색한 작품이에요. 내용은 소년 소녀들의 달콤한 청춘 로맨스 스토리예요. 방송하고 나서 陈哲远 연기한 그 남자 주인공 段嘉许 바로 수많은 소녀 팬들의 첫사랑 되었습니다. 陈哲远의 비주얼하고 연기는 그 캐릭터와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 인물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偷偷藏不住 이 드라마의 특징은 상당히 부드럽고 경쾌하고 달콤한 로맨스 스토리입니다. 작가님하고 감독님 진짜 잘하셨어요. 일부러 갈등을 만들지 않았어요. 보통 로맨스 스토리 중에 남녀 주인공은 일부러 오해 생기게 만들잖아요. 근데 이 드라마에서는 과장된 거 없이 담백하게 표현했습니다. 캐스팅도 너무 잘했어요. 쩌루스, 陈哲远 그리고 마보첸까지 그 캐릭터와 너무 잘 어울립니다. 주연들뿐만 아니라 조연 마보치엔도 이 드라마 통해서 성공적으로 해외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투투장부주 아주 성공적으로 끝나고 나서 올해 2024년 1월 17일 선협극 仙剑4 iqiyi에서 공개됐습니다. 2024년 시작하자마자 기운이 좀 좋아요. 아직은 선협극 仙剑4 방송 중이라 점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仙剑4는 중국 온라인 게임 仙剑奇侠传을 각색한 드라마입니다. 남자 주인공 陈哲远, 여자 주인공 iqiyi 맡았고요. 온라인 게임 仙剑奇侠传4는 중국에서 오래 시간 동안 인기를 받은 게임입니다. 그래서 게임 팬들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드라마 버전도 많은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仙剑4 공개하기 20년 전에 2005년 드라마 버전 이미 한번 나왔습니다. 방송하고 나서는 레전드 작품 되었어요. 지금도 중국에서 30, 40대 사람 마음 중에 가장 좋아하는 선협극 중에 하나입니다. 명품, 명품. 이번 仙剑4는 그 전에 2005년 버전과 다르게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그 전과 다른 드라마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검 이 시리즈 드라마 보지 못하신 분들 계시면 편하게 선검4를 시청하셔도 좋습니다. 그 전에 나온 드라마의 스토리랑 아예 다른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게임 잘 못해요. 잘 몰라요. 그래서 게임 스토리 모르는 상태에서 선검4를 켜서 봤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드라마 시청자의 입장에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라마 시작하자마자 먼저 스토리 배경을 알려줬습니다.
妖族横行，苍生苦殃。昆虚八派之首琼华派，穷三代之人力物力，终铸成望舒、西河阴阳双剑。
仙剑4의 스토리는 검 한 자루를 가지고 전개됩니다.
19 年前，第24 代掌门太清真人欲以双剑合力，匡复幻明妖界。
선검. 선검은 신선의 검이라는 뜻입니다.
战局旷日持久，关键之际，望舒剑宿主肃玉受人蛊惑，忽然撤剑，致使望舒剑柱瞬间崩塌，西河剑独立难支，其宿主玄霄 惨遭赤炎剑擒。
남주 윤티안허의 부모님은 19년 전에 다 경화파의 제자였습니다. 하지만 수행하면서 자신들의 이념이 다른 것은 깨닫고 경화파라는 문파를 떠났습니다.
随掌门太 清战死，琼华派元气大伤，弟子云天青携素玉叛逃，至此，望 舒剑下落不明。
아, 이 문파는 그 이념은 우리랑 안 맞아서 나 탈퇴하겠습니다. 이렇게 떠났습니다. 부모님 떠나고 나서 천만봉이라는 산에 들어가서 윤티안허를 낳았습니다.
我没有要出去，我只是想看看青鸾峰外面的世界。
하지만 윤티안허의 어머님은 윤티안허 낳고 나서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도 역시 윤티안허가 어릴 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출신이 아주 비참해요. 하지만 윤티안허는 부모님의 돌아가신 슬픔에 빠지지 않고 쾌활한 소년으로 자랐습니다.
한 번도 청란봉을 내려가 본 적 없는 윤티안허는 어느 날 여주 한링샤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한링샤는 강호를 노비는 소녀예요. 협객 느낌으로 등장했습니다. 한링샤 청란봉 가는 이유, 보물을 찾기 위해서요.
结界，雇主说的剑肯定在这里。
한 사람 얘한테 위탁했어요. 청란봉을 가서 검을 가져오면 너에게 적절한 보상을 해줄게. 그래서 이렇게 딜하고 청란봉 갔습니다. 알고 보니 여주 한링샤 찾고 있는 검은 바로 남자 주인공이 차고 있었던 그 녹슨 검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우연히 동시에 그 검을 잡자 망서검의 본모습이 드러났습니다.
你爹在世的 时候，他也这样吗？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啊，没有啊，我从来没有见过他这个样子。哦，我知道了，我爹留给我的根本不是一把普通的剑，它还可以当灯用啊！
망서검이 자체가 상당히 힘이 강한 무기입니다. 하지만 아무 사람이나 잡을 수가 없어요.
果然 是我。
왜냐면 엄청 차갑고 한기가 어마무시해요. 일반 사람은 잡으면 바로 동상 입혀요. 하지만 아무 수행도 하지 않은 윤티안허는 망설임 없이 이 검을 잡았습니다. 아주 잘 써요. 망서검은 나타나고 나서 이제 윤티안허는 자기 부모님의 과거 너무 궁금합니다.
会引 来这么多货，怎么这么多人想要夺这 把剑啊？
所以就是说， 咱 们最终的目的还是 要走出青鸾 峰。
어떻게 묘지에서 이런 검을 나왔나? 망서검 나타나고 나서 남주 윤티안허하고 여주 한링샤 청란봉을 내려가서 자기의 부모님의 과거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你得了解你爹 你娘以前到底经历了什么。
그리고 동시에 망서검이 강호에 나타나자 그 강한 기력 때문에 성계하고 요괴는 동시에 느꼈습니다.
派我前去调查，若真是那把剑，不惜一切代价， 务必获取。
我跟你一 起去。
망서검 나타나나 봐. 나 그 기운 받았는데? 그래서 성계하고 요괴는 망서검을 뺏기 위해서 다 사람들 보냈습니다.
乖乖交出你的剑，我让你死得 痛快点。
망서검은 윤티한테 뺏자.
你是什么 人？
그 검은 우리가 쓰자. 우리가 쓰면 우리 문파들 더 세질 수 있다.
为什么要 拿我的剑？
그래서 윤티안허하고 한링샤 부모님의 과거를 찾는 도중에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만만한
果然在这里等我 们。
陈州是上琼华的必经 之地。
친구들도 사귀고, 그리고 윤티안허는 그 친구들과 함께 세상을 구하는 길을 걷게 됐습니다.
玉，
아주 희열 느끼는 선협극이죠.
요괴하고 인간은 공존할 수 있습니다. 아무 편견 없어야 된다. 이거 보면서 내가 다시 젊어지는 느낌 들었습니다.
台子上 下来的，这 里可不全是人，还有妖呢。
仙剑4 공개하고 나서는 저는 14화까지 봤습니다. 제 느낌상은 14화까지는 유쾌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재미있으면서도 편해요. 남녀 주인공 이번에는 괜찮습니다. 특히 남자 주인공 陈哲远 이번에도 역시 시청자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그 분장하고 분위기는 남자 주인공 그 인물 설정하고 어울립니다.
不是不是，老伯伯，哎，你爹这换身术 还真是厉害，能变出这么好看的仙女，而且连声音都这么好听， 都派你抓 回去，烤了给我爹吃。
그리고 그중 설정은 이 남자 주인공 윤티안허 태어날 때부터 19살 때까지는 계속 천왕봉 안에서 살았습니다. 이 세상에 대한 아는 것은 아예 없는 소년입니다. 그래서 여주 링샤하고 같이 내려오고
什么脸？面 具？
是啊，咱们太 平村每逢端午节都有 驱孽子的面具。
나서 이 모든 세상 너무 신선해요. 처음 보는 인간, 처음 보는 요괴, 처음 보는
这个正 好过来。
你也是吗？
음식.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陈哲远 괜찮게 표현했습니다.
没 事儿，我可不饿。
이 부분은 잘못 표현하면 좀 멍청해 보이긴 해요. 하지만 陈哲远비주얼하고 연기 때문에 陈哲远
我好像 喝过这个粥。
你喝过？
남주 윤티안허 이 시기의 상태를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했습니다.
这 个百草银杏粥是太平村才有的。分明 有个茶庄，我爹以前最爱来这里喝茶。
그리고 여주 링샤를 맡은 쭈징이는 이번에 연기력을 한 단계 좀 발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为什么会？
여전히 예쁘죠?
可不呀，
너무 예뻐요. 이슬만 먹는 선녀 그 이미지.
只是这样的 奇亚美景。
선협극에서 아주 어울리는 여자 주인공 이미지입니다. 14화까지는 주연진들의 성장 스토리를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성장하는 모습 보며 시청자들은 더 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과정을 확실히 템포가 빠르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드라마가 전개되면서 주연진들, 주연 라인들 서로 이해하고 서로 구하고 많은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梦丽，你别过来，他会吸走你灵力的。
특히 9화에서 남주 윤티안허 하이라이트 장면 나왔습니다. 여주 링샤를 구하기 위해서 그동안 몰랐던 남주 윤티안허의 능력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 장면은 좀 호불호 좀 갈리는 장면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좀 중2병 <laughs> 느낌 있지만 너무 뜨거워. 보는 동안 내가 피 끌리는 느낌 들었습니다. 이전에도 영웅이 미인을 구하는 스토리의 선협극을 많았지만 이번仙剑4는 좀 새로운 거 보여줬습니다. 단순히 남자가 여자를 구한다가 아니라 모든 사람, 남자든 여자든 신선이든 요괴든 다 평등합니다. 여성 캐릭터들도 중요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얘기하면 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서부 여주 려멍리를 연기한 그 배우 등장할 때는 초기에는 좀
我叫柳 梦玲，是柳世 峰的女儿。
你 是柳千金？
평범해 보이긴 해요. 눈빛 연기 부족하다고 얘기해야 되나? 하지만 가면 갈수록 스토리 전개되면서 서부 여주의 중요성도 보여줬습니다.
这里面好像有字，是吃物。
仙剑4 14화까지의 내용 중에는 당연히 달콤한 장면도 있습니다.
如果要我拿这把剑和你的命选的话，我选择你。
나중에 여주 남주도 뭐 정 생기겠죠?
하지만 이번에 仙剑4 제작팀은 좀 적당히 달콤한 내용 보여줬습니다. 이때는 슬로모션 들어갔는데 이제 지루해지나 뭐 의심할 때는 바로 끝났습니다. 적당했습니다. 남녀 주인공 뭐 넘어지다가 갑자기 키스했다 뭐 이런 장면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게 제가 만족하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주연 라인의 감정선은 사랑보다 우정하고 의리가 더 중요합니다. 이것은 바로 선협극을 애청하는 시청자들 가장 좋아하는 스토리 라인입니다.
如果这个时候能再吃上一碗灵沙做的百草银杏粥，那就更幸福了。
주인공들 그 사랑보다 이 강호를 누비는 거, 세상 지키는 거 희열감 있게 보여줘야 이게 재밌죠.
哎呀，这个时 候说什么百 草银杏粥啊？我们在 聊其他的呢。
花园，只是 平日很 少有人来此处。
지금 방송 중인 仙剑4의 남은 스토리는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我都还没有见过这 么漂亮的树呢，雪白 的树干 上。
陈哲远하고 iqiyi 그리고 서부 배우들은 앞으로의 스토리 중에 어떤 신선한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常聚在 此树下。
네, 여기까지 仙剑4의 모든 리뷰였습니다. 보고 나서 제 느낌은 볼만해요. <laughs> 괜찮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1화, 2화는 이게 스토리 배경 얘기할 때 살짝의 지루함이 있지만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드라마예요. 14화부터 남자 주인공 그 문파에 들어갔어 어떤 이야기를 전개될지 그리고 어떻게 세상을 구할지 성장할지 너무 궁금합니다. 끝까지 이런 퀄리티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仙剑4는 지금은 제 느낌상 아주 괜찮습니다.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iqiyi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 陈哲远한테 확정된 미방영 작품 두 편 있습니다. 다 드라마예요. 하나는 시대극 暗夜与黎明. 이 작품은 2023년 8월 23일 다 촬영 마쳤고요. 이 작품 특징은 중국 중앙방송국하고 iqiyi 그리고 다른 실력 있는 제작사들과 공동 제작한 드라마입니다. 陈哲远뿐만 아니라 수많은 실력파 중년 배우들 다 출연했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커요. 그리고 하나는 군인 이야기로 만든 드라마 白色橄榄树입니다. 이 작품 남자 주인공 陈哲远, 여자 주인공 량지에 맡았고요. 지금 이미 촬영 다 마친 상태입니다. 그리고 陈哲远은 이 작품에서 지금까지 보여준 이미지와 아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주인공 仙剑4의 히로인 陈哲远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주도 재밌는 인물 이야기, 풍부한 내용 준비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뵐게요. 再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세요.